샵 미스터트롯, 미스터트롯, 임영웅. 임영웅은 생물학적 아버지가 얼굴 흉터를 유발한다고 비난합니다. 임영웅의 아버지는 아들을 찾고 싶어. 임영웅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을 받고 있습니다. 경북대 실용음악과 출신으로 발라드 가수의 꿈을 키우다 트로트의 재능이 있음을 알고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임영웅 씨는 1991년 6월 16일 생으로 올해 만 28살이 되는 미스터트롯의 트로트 가수입니다. 바로 직전 회차에서는 설운도의 보랏빛 엽서를 부르며 당당하게 준결승전 1위를 차지했죠. 원래는 발라드 가수로의 꿈을 꾸었지만 발라드 가수로서는 큰 관심을 받지 못했고 이후에 포천의 한가요제에서 트로트를 불렀다가 큰 호응과 상을 받으며 트로트의 꿈을 꾸게 되었다고 해요. 본격적으로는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면서부터 이기는 한데 공식적인 데뷔는 2016년 미워요 소나기라는 곡이라고 합니다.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는 임영웅 씨의 얼굴에 흉터가 카메라에 잡히면서 큰 이슈가 되기도 했어요. 더군다나 흉터에 얽힌 사연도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안타까움을 샀었죠. 과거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임영웅은 가난한 유년기를 보냈다고 해요. 어느 날 담벼락에 꽂혀있는 유리병에 얼굴이 찍히는 큰 사고가 났는데 가난한 집안 살림에 수술비를 감당할 수 없고 결국 큰 흉터로 남아버렸다고 하네요. 최근에는 흉터 제거 수술을 알아보기도 했으나 신경을 건드릴 수도 있어 수술을 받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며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임영웅의 프로필을 알아볼게요. 임영웅 씨의 노래 보랏빛 엽서와 임영웅이 가지고 있는 흉터와 나이, 바램 그리고 결혼과 관련해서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미스터트롯은 TV조선의 신년 예능으로 1월 2일에 방송을 시작하면서 말 그대로 트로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특히나 임영웅 씨는 노래부터 무대 매너, 외모까지 부족함 없는 모습으로 정말 큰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임영웅 씨를 향하는 이 거대한 관심은 된 노사연이 바램을 부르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은 본선 이전에 100명의 예선을 통해서 선발이 먼저 이루어졌는데요. 당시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의 마스터로 출연 중인 노사연이 곡 바램을 선곡하여 모든 마스터의 호평과 하트를 차지하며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진선미 중에서 선을 차지하게 되죠. 이후에도 불렀던 모든 곡들이 임영웅 씨를 통해서 정말 잘 소화되었고 좋은 곡들이었지만 첫 번째 곡이었던 만큼 갖고 있는 의미는 바램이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미스터트롯 저번 회차에서는 드디어 준결승이 진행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임영웅 씨는 준결승에서 보랏빛 엽서라는 곡으로 1위를 차지했어요.
보랏빛 엽서라는 곡은 설운도가 1997년 발매한 곡으로 작곡을 직접 했다고 해요. 작사에는 김현일 작사가가 참여했고요. 원곡 자체도 당시 큰 인기를 누렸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미스터 트롯에서 임영웅 씨가 준결승 무대에서 선곡한 덕분인지 젊은 세대들도 다 아는 곡이 되었죠. 미스터 트롯이 가족 예능이라는 사실이 실감이 나네요. 미스터 트롯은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쉽게도 종방을 앞두고 있다는 소리이기도 하죠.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예능의 끝이 보인다는 사실이 아쉽기도 하고, 임영웅 같은 좋은 트로트 가수가 팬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옛날과도 같은 시기였군요. 애기 때깔 여격하지만 노래 실력 하나는 타고났군요. 명품 가수 거장 되시길 바랍니다. 결승전 문자 투표 시 띄어쓰기 없이 임영웅 이렇게 써야 합니다. 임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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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지 임영웅 영웅이 시기 질투 많이 합니다. 주변까지 투표 독려해서 진가지와 임영웅 씨 요즘 미스터 트롯에서 노래를 너무 잘해서 그 목소리 매력에 빠졌네요. 끝까지 결승전에 우승하셔서 최고의 가수 되기를 응원합니다. 새내기였네요. 귀염 키읔. 지금은 완숙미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의 동상을 차지했네요. 축하해요. 역시 임영웅이야. 이렇게 오랫동안 트로트 노래를 해왔는데 이제야 미스터 트롯으로 빛을 보게 되었어요. 목요일 진을 향해서 왕관 쓸어 가자고요. 화이팅! 세상의 목소리가 정말 너무 좋잖아요. 에서 참으로 아름다운 보이스가 외모는 귀엽고 떡잎이 남달랐네요. 와우, 영웅님 완전 명가수신네요. 역시 전부 명품 레전드셨네요. 가즈아 진 꼭꼭꼭 될 겁니다. 열응원합니다. 이때는 목소리도 애기네요. 키읔 키읔 키읔. 5년 안에 이케 목소리 창법이 큰 변화가 있었네요. 키읔 키읔. 역시 노력하시는 분은 우승입니다. 이때 귀엽고 리즈 시절 몇 년 전 같은데 역시 앞머리 내리니 귀염귀염 나도 모르게 영웅 노래 듣고 있는지 모르겠네. 키읔 역시 잘 불려. 미스트롯에 크게 잘 몰라서 미안하지만 진짜 정말 잘 불려요? 안유리 22GI TR C와 이때 벌써 알아봐서야 되는데 보석을 이제야 찾다니. 유 미스터 트롯에 감사합니다. 이제라도 빛바라게 해줘서. 임영웅 노래 들으면 마음이 치유가 되는 마력이 있어요. 온종일 노래 빠져있답니다. 꼭 1등 갈 겁니다. 매주 기도드리고 있어요. 음성이 그때도 좋았네요.
전 국민이 보는 미트에서 1등 합시다. 고생 많았어요. 역시 임영웅이다. 너무 귀엽고 잘생겼다. 꼭 우승하자. 모두 투표 꼭 영웅 찍어주시고 주변 지인들까지 많이 많이 투표합시다. 임영웅 발전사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래서 쭉 박수치며 응원하며 살아가는 재미를 찾아 하루가 즐겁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크. 애기네, 노래를 일찍 시작했는데 몰랐을까? 트롯 때문에 알게 됐네요. 60평생 살면서 이렇게나 노래를 잘 부른지 푹 빠져버렸네요. 고맙고 우승은 영웅님 거라 믿네요. 야호 첫 댓글이다. 영웅님 너무 귀여워요. 역시나 혼혈이 많네요. 한국과 천국, 융선 18GI TR C아흑푸프 상큼. 자신도 모르던 뽕필이 인정받는 순간. 이때부터도 노래가 안정적이고 꼴바른 목소리였네요. 검정 자켓의 헤어스타일 너무 좋아요. 소중한 영상이네요. 금광을 발견한 기분. 나훈아를 45년 오로지 팬이었는데 임영웅으로 갈아치웠네요. 요즘 임영웅 노래 듣는 재미로 살아요. 너무 예쁘고 예의 바르고 우리 아들이 놀라고 있네요. 에서 출처 https 제베이순이.tistory.com/528 https 지질리레코드.tistory.com/118.
Xin chào tất cả các bạn, hôm nay mình sẽ nói về các thông tin liên quan đến nhạc chót Lim Jong Woong. Ông Lim Jong Woong là một ca sĩ nhạc chót sinh ngày 16 tháng 6 năm 1991 và bước sang tuổi 28 trong năm nay. Trong tập cuối, ông Lim Jong Woong có nói: "Tôi đã gọi cho bưu thiếp màu tím của Seondu và chiếm vị thế đầu tiên trong trận bán kết. Ban đầu tôi mơ ước trở thành một ca sĩ ballad, nhưng tôi đã không được chú ý như một ca sĩ ballad, và sau đó tôi đã hát bài nhạc chót và nhận được rất nhiều lời khen ngợi và giải thưởng." Một cách nghiêm túc, anh ấy đã giành được những bài hát quốc gia, nhưng lần ra mắt chính thức của anh được gọi là Tôi ghét mưa rào vào năm 2016. Còn nói về với vết sẹo trên mặt của Lim Jong Woong, một vết sẹo trên mặt của Lim Jong Woong, người đóng vai chính trong Ông Chót, đã trở thành một vấn đề lớn. Hơn nữa, câu chuyện về vết sẹo đã chấm dứt và Lim đã cảm thấy tiếc nuối cho rất nhiều người. Lim Jong Woong, người đã được nuôi dưỡng dưới thời của mẹ của anh, được cho là một tuổi thơ nghèo khó. Một ngày nọ có một tai nạn lớn với khuôn mặt Trên chai thủy tinh trên tường, và anh ta không đủ khả năng phẫu thuật do vệ sinh kém và cuối cùng để lại một vết sẹo rất là lớn. Gần đây, anh đã tìm kiếm để phẫu thuật và xóa sẹo, nhưng tuy nhiên là nó có thể chạm vào dây thần kinh của mình nên anh đã quyết định như thế. Và khoan nói đến cái vấn đề vết sẹo của Lim Jong Hoon, hôm nay chúng ta sẽ xem xét hồ sơ của Lim Jong Hoon, người xuất hiện trong ông Trot và đã gây ra cái đợt bão. Bài hát của Lim Jong Hoon đã được xem xét kỹ hơn, những tấm bưu thiếp màu tím và những vết sẹo, tuổi tác, khát vọng và hôn nhân của Lim có. Ông Trot thực sự đã gây ra sự điên cuồng với trò giải trí năm mới của TV Chosun vào ngày 2 tháng 1. Và đặc biệt, Lim Jong Hoon rất nổi tiếng và được yêu thích vì giọng hát, cách cư xử trên sân khấu và cả ngoại hình. Và để có thể biết được kết quả trận chung kết của ông Hoàng Nhạc Trot như nào thì xin mời các bạn cùng theo dõi chương trình nhé.